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하고 즐거운 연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막말로 논란을 빚는 대표적인 정치인 홍준표 전 대표가 드디어 법원의 위자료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류여해 전 최고위원에게 쏟아냈던 막말을 이제 위자료 돈으로 갚아야 되는 처지가 됐습니다. 저는 홍준표에 대한 가혹한 비판자입니다. 왜냐? 그의 이 막말을 포함한 저품격, 그리고 반민주적인 이 독선적인 사고 방식, 그 여러 가지 자기만 아는 폐쇄된 어떤 이기주의적인 이 정치 행태, 이런 것들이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우파가 더 얻을 수 있는 표를 얻지 못한 중요한 책임이 됐고, 보다 더 중요하게는 그가 당대표를 맡았던 시절 2년 전 지방선거에서 우파가 폭망을 하는 데에 결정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됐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파에 끼친 죄가와 해악, 우파에 대한 많은 국민들의 신뢰 저하, 이런 데에 그에게 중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홍준표에 대해서 가혹하고 그가 더 이상 우파 내에서 책임 있는 어떤 지도자의 자리를 맡아서는 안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파에는 왜 이렇게 정말이지 인물 복이 없습니까? 나름대로 인격과 품격을 갖춘, 예를 들어서 오세훈, 나경원, 김진태, 이언주, 이런 지도자 또는 지도자감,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총선에서 불운하게 낙선하고, 방금 말씀드린 이런 각종 저품격의 언행으로 우파에게 커다란 손해를 끼친 홍준표 같은 정치인은 무소속으로 또 살아 돌아와서 정말이지 이 무주공산이 된 이 우파 진영에서 또 기고만장하게 마구 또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일전에 황교안 대표 체제 때는 얼마나 내부 총질을 해댔습니까? 제가 그가 문재인 좌파 정권과는 제대로 싸우지 못하면서 황교안 대표 체제의 내부 총질을 해대는 것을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제가 신랄하게 비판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가 잘못된 말을 한 것, 그리고 최근에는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 후보에게 어떤 이 윤리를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제가 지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여러분께 다시 상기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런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우파의 대표적인 지도자로 되어 있는 인물이 다른 것도 아니고 무슨 정치적으로 어떤 정책이라든가 이런 논란도 아니고 이 언행의 저품격의 논란에 사로잡혀서 우파의 표를 갉아먹는다는 사실이 정말이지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류여해 전 여성 최고위원은 최고위원 선거에서 당당히 2등으로 당선된 그런 이 홍준표 대표 체제의 어떤 이 지도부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당무감사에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부당한 점수를 받아서 당협위원장에서 탈락해서 항의를 하고 거세게 항의를 하자 이 SNS, 이 페이스북에 저런 표현을 썼습니다. 주막집 주모 같은 푸념을 들을 시간이 없다. 당에 당당하게 2등으로 당선된 최고위원이 자기에게 거센 항의를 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 전에는 자신과 이견을 보이고 자신과 갈등을 빚었다고 해서 주막집 주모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류여해 전 최고위원에 따르면 회의석상에서는 사실상 류여해 최고위원을 가르쳐서 여자는 시끄럽다, 놓아둘 자리에 두어야 한다. 홍준표가 생각하는 여자를 놓아둘 자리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런 사고방식에서, 여성에 대한 저런 사고방식에서 주막집 주모 같은 표현이 나온 것이고, 그래서 당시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발끈해서 대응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주막집 주모라니, 왜 주모를 찾느냐, 술 생각이 났느냐, 응? 낮술을 한 것 아니냐. 대통령 후보 때는 대선 기간 중에는 설거지 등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해서 정식으로 토론회 때 사과를 했었죠. 국민들에게. 지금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는데 20대, 30대, 40대가 남성의 역할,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공동으로 집안일을 꾸려나가는 세대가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여성의 사회적 참여, 또 페미니즘, 이런 풍토와 문화가 얼마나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 저런 고리타분한 설거지 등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일이라고. 저러니까 저러니까 우파 정당, 당시에 자유한국당, 지금 미래통합당이 20대, 30대, 40대의 상당수로부터 꼰대 전당이라는 말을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당의 대통령 후보가 그리고 당의 당대표가 한 표라도 더 가져와서 이 당의 몸집을 불리고 외연을 확장하기는커녕 저따위 발언으로 20대, 30대, 40대가 얼굴을 돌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툭하면 바퀴벌레, 툭하면 개가 짖는다. 자기에게 비판하는 어떤 상대 세력을 바퀴벌레 개가 짖는 저 친박계를 두고 비난한 것이었습니다. 당대표 때. 대통령 선거 때 자기를 그래도 도와주는 다 위치에 있었고 홍준표의 독선적인 당 운영에 반대하면서 그를 비판하고 그에게 그러면 안 된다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세력을 바퀴벌레라고 얘기해서 숨어있다가 기어나와서 떠든다 또는 걸핏하면 개가 짖는다. 자신의 동료, 물론 좀 그들이 하는 비판이 마음에 들지 않고 그들이 하는 지적이 어떤 다소 근거를 결여한다 하더라도 당대표 정도 되는 지도자라면 어느 정도의 포용력을 발휘해서 논리로 설득하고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이런 자세를 취해야지, 무조건 반대 세력은 무슨 바퀴벌레다 개가 짖는다라고 본인의 인격이 그러면 바퀴벌레 개로 추락을 하는 것입니다. 껄핏하면 저런 말을 했습니다. 당대표가. 그러니 그런 것들을 조용히 지켜본 많은 유권자들이 선거 때 어떤 표를 던졌겠습니까? 또 대통령 후보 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당시는 박근혜 대통령이었죠. 춘향인 줄 알고 뽑았는데 향단이었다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하지만 모든 대통령에게는 다 공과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지만 그가 통치 전반부 중반부 때 어느 정도 이룬 성과 또는 성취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과 우파정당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할 수 있도록 대통령 후보가 유도를 해야지. 저런 내부 총질을 해놓고 그리고 무슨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이 출당 이런 말들은 정치적으로 시체가 된 사람에게 칼을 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정작 자기가 당대표가 돼서는 불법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출당 조치시켰습니다.
당대표가 이렇게 의리 없고 이 손바닥으로 어떤 약속을 뒤집는 행태를 보이니까 지방선거 때 많은 유권자들이 등을 돌린 거 아닙니까? 특히 보수 지지자들이 많이 등을 돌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김종인 비대위원장 거론되는 이 후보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자신이 검사 시절 김종인 피고인 1994년 동아은행 비자금 뇌물 사건, 동아은행으로부터 2억 1천만 원을 뇌물을 받았던 김종인 청와대 경제수석 당시 이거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자신이 취조를 했던 비화를 공개하는 것, 예를 들어서 자신이 들어갔더니 잔뜩 긴장해 있더라. 왜냐하면 자기가 조폭수사 전문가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두 가지를 얘기했다. 가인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이었죠. 김병로 선생의 손자로서 부끄럽지도 않느냐. 그 두 번째, 점점 더 버티면 뇌물 액수가 늘어나서 그러니까 징역을 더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자기가 해서 자백을 받아냈다. 일종의 취조 비화를 최근에 김종인을 반대하면서 또 공개한 것이죠. 저는 저것은 상당히 비열하고 저품격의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자는 기사로 말하고 논설위원은 칼럼으로 말을 해야 되는 것처럼 검사는 공소장으로 말을 하면 됩니다. 취조 시절에 있었던 그런 비화를 저런 식으로 공개하는 것은 피고인에 대한 아주 비열한 인격살인이고 인격모독입니다. 저것은 변호사가 자신의 고객의 비밀을 털어놓는 거, 공개하는 것과도 같고, 의사가 환자의 어떤 병상태 이런 것들을 세상에 떠벌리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제가 품격 없는 대통령 후보 문재인과 정동영을 거론한 것도, 문재인은 제1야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사람이 유민아빠라고 하는 세월호 유가족, 박근혜 대통령에게 입에 담지 못할 쌍욕을 한 그 사람과 어울려서 아스팔트 바닥에서 세월호 단식 투쟁을 하는 저품격을 보였던 것. 그 세월호 선동하고 아이들에게 뭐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식으로 선동의 언행을 보인 것. 정동영, 집권당 대통령 후보였던 사람이 국회의원 시절 국정감사장에서 한진중공업 앞에서 고공철탑에 올라가서 불법 투쟁 농성을 하는 사람을 전화로 연결을 해서 국정감사장에서 통화를 하고, 그리고 증인으로 나온 한진중공업 경영 책임자에게 몇 달 후면 세상이 바뀐다. 그리고 무슨 마구 인격 살인적으로 몰아친 이런 행태를 보인 것들을 제가 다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우파 진영에서는 대표적으로 여당의 대통령 후보를 지낸 사람이 품격을 저품격에 보이는 대표적인 사례가 홍준표입니다. 감사합니다.